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시편 삼십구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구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속으로 다짐하였다. 나의 길을 내가 지켜서 내 혀로는 죄를 짓지 말아야지. 악한 자가 내 앞에 있는 동안에는 나의 입에 재갈을 물려야지. 그래서 나는 입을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심지어 좋은 말도 하지 않았더니 걱정 근심만 더욱더 깊어갔다. 가슴 속 깊은 데서 뜨거운 열기가 치솟고 생각하면 할수록 울화가 치밀어 올라서 주님께 아뢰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다. 주님 알려 주십시오. 내 인생의 끝이 언제입니까? 내가 얼마나 더 살 수 있겠습니까? 나의 일생이 얼마나 덧없이 지나가는 것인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나에게 한 뼘 길이밖에 안 되는 날을 주셨으니 내 일생이 주님 앞에서는 없는 것이나 같습니다. 진실로 모든 것은 헛되고 인생의 전성기조차도 한낱 입김에 지나지 않습니다. 걸어다닌다고는 하지만 그 한평생이 실로 한오라기 그림자일 뿐 재산을 늘리는 일조차도 다 허사입니다. 장차 그것을 거두어들일 사람이 누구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내 희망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아멘. 네, 어, 이제 곧 겨울이 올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복장들도 이제 많이 이제 겨울 복장으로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는 중간인 것 같은데, 어, 한 가지 기쁜 소식은 그 지난 월요일 날 여기 성북동 주민들을 대상으로 성북구청장하고 이렇게 그 만남의 시간이 있었어요. 덕수교회에서. 그때 이제 우리 송산아파트 주민들 그리고 우리 교인들 이렇게 해가지고 가셔가지고 어, 어떤 요구를 했냐면 우리 교회 앞에 올라오는 언덕길에 열선을 깔아달라 요구를 했고요. 그 송산아파트 주민들도 그 지난 작년에 어, 뭐 팔백 명이 사인을 해서 요청을 했고, 우리 교회에서도 올해, 올해 그쪽에다 또 이거 그거를 민원을 넣었었는데 이번에 성북구청장을 만나서 다들 담판을 짓고 오겠다고 <laughs> 이렇게 다 갔습니다. 가가지고 잘 얘기가 돼서 어, 저희 이 열선 까는 열선 올해는 지금 예산이 없기 때문에 내년에 예산을 확보하는 대로 열선을 깔아주기로 아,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 겨울에 아, 여기 언덕 올라오는 길이 사실 저희가 가파르고 이렇게 눈이 오고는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특히 이제 어르신들 또 어린 아이들이 굉장히 미끄러운데 아, 이제 그 문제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우리 이렇게 우리 주, 이웃들과 함께, 사실은 송산 아파트 주민들하고 같이 이렇게 연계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계속 요청을 했지만 계속 그쪽에서 오는 답변은 재정이 없다. 그리고 뭐 다른 데가 더 뭐 요청한 데가 있다. 막 이런 얘기였어요. 근데 이웃들과 함께 이렇게 좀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 가는데 협조할 수 있었던 것이 이번에 또 그런 결과를 얻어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또 이번에 우리 이번 토요일 날 뭐가 있습니까? 네, 음악회가 있잖아요, 그죠? 이웃과 함께하는 가을 음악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또 우리 가족들 또는 우리 주변의 지인들 이렇게 초대하셔서 우리 같이 또 이런 기쁨을 나누고 또 같이 또 힘을 나눌 수 있는, 모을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어, 이번 음악회에도 구청장이 오겠다고 아, 그렇게 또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지역과 같이 계속해서 이제 앞으로는 우리 교회가 또 이제 주변에 또 우리 더 나아가서 서울시 또는 뭐 더 넓게는 대한민국 우리 교회가 정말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나하나 점점 확장해 가면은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여러분 그 살아오시면서 혹시 이렇게 이게 독인 동물, 독이 있는 동물한테 물리거나 쏘여 보신 적 있으시죠? 없으세요? 뭐 한 번쯤 있으세요? 저는 그 벌, 아, 저는 그 어릴 때 그 저희 동네 이제 뒷산 산에 있는데 그 뒷산에 갔다가 장난기가 많은 녀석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땅벌이 있다고 그러더니 거기를 발로 팡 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땅 거기서 갑자기 벌들이 우르르 나와가지고 저하고 그 둘을 막 공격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무조건 막 뛰어내려갔죠. 뛰어내려갔는데 그 다음에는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하여튼 그때 말씀은 막 머리 온 몸에 벌들이 들어와가지고 다 그, 그 쏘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때, 그때 기억은 무지하게 아팠었던 기억만 <laughs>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 요즘, 요즘 날, 요즘으로 하면 벌침 맞아서 <laughs> 그래서 지금 건강한가 봅니다. 그때 벌침을 아주 강하게 맞아가지고. 네. 아마 또 많이 이렇게 쏘여 보셨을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 주변에 이렇게 독이 있는 동물들이 꽤 많아요. 그죠? 뭐가 있죠? 뱀. 그죠? 뱀. 그리고 모기? 모기를 독이라고 <laughs> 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나요? <laughs> 예, 지네. 예. 그리고 뭐 그, 그 개구리, 개구리도 독이 있는 개구리들이 있어요. 우리나라에는 많지 않지만은 뭐, 뭐 빨간 독화살 개구리 막 이런 것은 독소가 너무 강해가지고 사람이 그것에 이렇게 만지거나 그것에 그 접촉이 되면은 그 생명이 위험할 정도로. 어, 그거 말고도 뭐 거미, 그죠? 거미들도 독이 있는 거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전갈, 그죠? 어, 그리고 저도 그래서 좀 찾아봤어요. 뭐가 독이 있는 게 뭐가 있더니 문어도 독이 있는 문어가 있대요. 푸른 점 문어라는 이 문어는 그 독소가 거의 코브라보다 더 강하다고 합니다. 어, 뭐 그리고 달팽이도 독이 있답니다. 원뿔 달팽이라고 있는데, 어, 달팽이도 있고 가장 강한 독소를 가진 게 뭐냐면은 해파리랍니다. 상자 해파리라고 해서 이거는 코브라 독의 백 배 예, 독소를 가지고 있대요. 여러분 여름에 저기 해수욕 가셔가지고 아무거나 막 만지시면 안 돼요. <laughs> 예. 그게 독이 있는 동물들이 참 많아요. 근데 독이 있는 동물이 또 하나 있어요. 아, 복어. <laughs> 예, 그렇죠. 복어도 예, 독이 있습니다. 예. 어, 독이 있는 동물 중에 하나가 어, 사람입니다. 사람. 어, 사람은 몸을 해치는 독은 없는데 어떤 독이 있냐면은 영혼을 해치는 독이 있어요. 예, 영혼을 해치는 독이 뭘까요? 혀입니다. 혀. 예. 몸을 해치는 독은 해독제를 가지고 또 날 수도 있고 한데, 영혼을 해치는 도, 독은 보이지 않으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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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혼을 죽어가게 만듭니다. 어, 어떤, 어떤 게 이, 이 독이 됩니까? 여러분들 아마 이 혀의 독을 한 번 이상 다 마셔봤을 거예요. 예? 누가 던진 말 한마디에 그냥, 그냥 막, 막 속상하고 막, 어? 너무 마음에 상처를 입고, 그죠? 막 누구를 비방하는, 막 비난하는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 그리고 막 억울한 모함을 받을 때, 내가 한 일도 아닌데 내가 했다라고 괜히 소문이 들고 그래서 사람들이 나한테 뭐라고 막 어, 하고, 아니면 굉장히 따가운 눈초리를 보낼 때, 어? 그 거짓말 때문에 어, 막 어려움 당할 때, 아, 그런 그 인간이 배, 어, 발산하는 혀의 독에 맞아가지고 맞으면은 참 마음이 힘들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중세 교부 버나드는요, 독이 가득한 혀가 한 번에 세 사람을 죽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그 혀의 독을 맞는 대상, 그리고 그 말을 듣는 옆 사람, 그리고 그 말을 뱉는 당사자. 이 혀의 독이 이렇게 한 번에 세 사람을 죽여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은 이 말, 그 혀를 제어하고 혀를 다스려, 다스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는 너는 내가 한 말로 무죄 선고를 받기도 하고 유죄 선고를 받기도 할 것이다.
이 얘기는, 어, 이 얘기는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내가 한 말로 유죄 선고를 받을 수 있고 무죄 선고를 받을 수도 있다라고까지 얘기하고 있어요. 어. 그만큼 우리가 말하는 것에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말한 한마디로 한 영혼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책임을 묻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말로 인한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어? <laughs> 다윗과 같은 아이디어를 갖고 계시네요. 예, 오늘 시편 일 편, 오늘 읽은 말씀 일 절 보십시오. 내가 속으로 다짐하였다. 나의 길을 내가 지켜서 내 혀로는 죄를 짓지 말아야지. 악한 자가 내 앞에 있는 동안에는 나의 입술에 재갈을 물려야지. 예, 절대로 말을 하지 말아야겠다. 어? 그 방법을 선택했어요. 여러분, 말을 안 하면은 뭐 말로 인한 실수를 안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어? 자, 그랬더니 그랬더니 어떻다고요? 그래서 나는 입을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심지어 좋은 말도 하지 않았더니 걱정 근심만 더욱더 깊어갔다. 예. 하, 말을 하지 말아야지. 아, 막 집에 가면은 남편이 속썩여. 아유, 아무리 말해도 소, 드, 들어, 들어먹지도 않고. <laughs> 그래, 말을 말자. 어, 내 입만 아프다. 말을 뚝 끊어요. 근데 그걸 지켜보고 있었더니 어? 더 속상해지는 거야. 막 말은 말도 못하고. 여러분, 그 속상함이 어느 정도냐면 삼 절 한번 보겠습니까? 삼 절. 가슴 속 깊은 데서 뜨거운 열기가 치솟고 <laughs> 생각하면 할수록 울화가 치밀어 올라서 주님께 아뢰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다. 예. 말을 안 하면은 될 줄 알았는데 말을 안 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말을 안 하니까 오히려 막 속에서 더 열불이 나는 거죠. 예? 말을 하면 실수를 할 수 있고 또 해야 할 말을 하지 않으려니 마음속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답답한 상황. 예. 여러분, 그런데 이런 상황이 우리 살다 보면 얼마나 많아요. 막 억울한 일 당할 때. 아니, 막 억울한 일 당할 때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거 일일이 다 해명하자니 하, 이거 그냥 그렇게까지 하는 거는 더 기, 어, 기분 나쁘고, 그런데 이렇게 억울한 일 자꾸만 이 시선으로 바라보는 거는 너무 막 답답하고, 예? 그것뿐입니까? 막 이 정말 이 말하지 못하는 이 막 속에서 막 불은 나지만 말하지 못할 때, 예? 그럴 때가 우리 삶에 많잖아요. 특히 또 어려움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어? 말, 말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말하지 않고 있으려니 정말 마음이 답답하고 막 이 해결책은 보이지 않고, 그럴 때 정말 가슴이 타들어가는 것 같고, 예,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런 말, 말로 인한 실수, 그리고 그런 어려운 답답한 상황 속에서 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다윗이 우리에게 전하는 것, 그것은 사 절에 보면은 어떻게 합니까? 첫 번, 첫 한 문장, 주님 알려주십시오. 예. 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주님께 간구하는 거죠. 아뢰는 거죠. 우리가 말을, 말을 하고 싶지만은 할 수 없는, 그리고 정말 답답하고 힘든 상황, 정말 열에서 불이 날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 막 말을 팍 토하고 싶은 그런 상황이 됐을 때 그것을 그냥 바로 토해내면서 그것으로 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앞에 먼저 아뢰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아뢰요. 내 답답함을 말로 다 쏟아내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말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아, 내가 정말 말 조심해야지, 아니면 내가 정말 어, 이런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이 혈기와 이런 것들을 말로 쏟아내지 말아야지, 내가 누구 비방하는 말 하지 말아야지, 아무리 우리가 다짐을 해도요, 우리의 힘은, 우리의 힘으로는 그것을 지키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어느 순간 막 억울한 순간이 되면은 그냥 말, 이, 이 말, 이 말에서 그냥 독소가 가득한 말로 막 쏟아내기도 해요. 그런데 지금 다윗이 얘기하는 것처럼 먼저 그런 상황, 그런 상황과 그런 형편이 됐을 때 먼저 어떻게 하라고요? 주님께 아뢰라입니다. 예. 여러분, 말로 하지 못하는 많은 답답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럴 때 주님께 아뢰는 것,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백성의 모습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 앞에 아뢰입니다. 그런데 어떤 내용을 아뢰냐면 사 절과 오 절 그 뒷부분에 보면은 내 인생의 끝이 언제입니까? 내가 얼마나 더 살 수 있습니까? 나의 일생이 얼마나 덧없이 지나가는 것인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나에게 한 뼘 길이밖에 안 되는 날을 주셨으니 내 일생이 주님 앞에서는 없는 것이나 같습니다. 진실로 모든 것은 헛되고 인생의 전성기조차도 한낱 입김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금 다윗이 그런 답답한 상황 속에서 막 열불이 나는 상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갔는데 지금 다윗이 고백하는 건 뭡니까? 인생이 헛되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는 답답한 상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오면은, 주님 앞에 간구하면은 막 그것을 해결해 주실 하나님, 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들어가고 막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지금 다윗은 내 인생이 얼마나 헛된가, 내 인생이 한 뼘 길이밖에 안 되는 인생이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요? 왜 기도의 자리로 나갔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위해서 간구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인생의 헛됨을 이야기할까? 육 절에서는요, 걸어다닌다고는 하지만 그 한평생이 실로 한오라기 그림자일 뿐 재산을 늘리는 일조차도 다 허사입니다. 장차 그것을 거둬들일 사람이 누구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재산을 늘리는 일, 정말 열심히 살아가는 이런 것들도 돌아보니 참 헛된 일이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오면은 우리, 우리가 원하는 바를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확신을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께 그걸 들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다윗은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삶이 참, 어, 내 삶이 정말 한 번밖에 안 되는 인생이구나. 그리고 여러분, 다윗은 왕이에요. 왕이 가지고 있는 그 재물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나 이 모든 재물도 다 헛된 것이구나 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를, 기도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하나님 앞에 간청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는 것을 기도라고 생각해요. 아이들이 부모님한테 가서 이거 주세요, 이거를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기도가 맞아요. 왜냐하면 어린아이와 어린 아이들은 그렇게 해서 자기가 받고 싶은 것을 부모한테 얻는, 얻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어른이 돼서, 어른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부모님한테 가서 주세요 이렇게 하나요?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은 신앙의 깊이에 따라서 기도의 모양이 바뀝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있을 때는 하나님 앞에 다시 주세요, 주세요 이렇게 돼요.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할수록 어떻게 바뀌는 줄 아세요? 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바꾸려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이 바뀌어갑니다. 내 자신이 바뀌어가는 거예요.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 하나님을 바꾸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이 바뀌어가는 것이, 그것이 성숙한 기도의 모습입니다.
다윗이 지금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내 인생이 참 한 뼘 길이밖에 안 되는구나. 내가 시비를 가리고 내가 억울함을 가서 풀어야 되고 내가 어? 내가 잘못하지 않았다고 가서 싸워서 승리해야 되고 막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갔더니 참 그런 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나. 내 인생 한 뼘밖에 안 되는 인생, 이 안에서 어떻게 막 아둥바둥 살려고 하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다는 겁니다. 어떻게든 재산을 모으고 많은 것들을 모으기 위해서 주세요 주세요 했는데 그것이 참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렇게 모아놓은 재산 누구의 손으로 가서 어떻게 다 소비될지 헛되게 사용될지 알 수 없구나. 다시 말해서 누가 바뀌어 가는 겁니까? 기도하는 자의 모습이 바뀌어가요. 그러면서 다윗이 어떤 고백을 합니까? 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내 희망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이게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렇게 내 삶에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 인생이 얼마나 헛되고 내가 지금 아둥바둥 살려고 하는 모든 것들이 정말 얼마나 내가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내 자신 점점 깨달아가면서 그러면서 어디로 향하냐면, 아, 그렇구나. 나에게는 내 희망은 오직 주님뿐이시구나. 음? 여러분, 오직 주님, 내 희망은 오직 주님뿐입니다라는 이야기는요, 앞에서 내 인생이 헛되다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그러면 주님, 내 희망이 주님이라는 건 뭡니까? 내가 사는 인생은 참 한 뼘 길이밖에 안 되는 인생이지만 내가 앞으로 주님 때문에 살아갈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예요. 다시 말해서 내 시선이 이 한 뼘밖에 안 되는 이곳을 바라보는 시선이 어디를 향한다고요? 주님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시선으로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집을 지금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딱 일 년 지나고 일 년 지나고 그 나가야 돼요. 그런데 내가 분양을 해갖고 분양이 됐어. 그래갖고 내, 내 집이 생겼어. 그 집은 내가 평생 살 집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이 일 년을 사는 동안에 이 일 년 사는 집에다가 온갖 것을 다 투자해가지고 막 다 바꾸고 막 합니까? 아니면은 저 한, 저 나라를 바라보, 내가 이사갈 나라를 바라보, 이사갈 집을 바라보면서 거기에다 투자를 합니까?
아니, 뭐 계산이 안 서세요? 어? 내가 일 년 있다가 움직-, 떠날 집에다가 막 돈 투자해가지고 거기를 막 꾸미나요? 아니면은 내가 이사 가서 살, 더 오래 영원히 살 그 아파트, 아, 영원히 살 아파트가 이상한데? <laughs> 그, 어, 오래 살 집 그쪽에다가 투자를 하나요? 아, 그렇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다윗의 고백처럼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한 뼘의 인생밖에, 한 뼘밖에 안 되는 인생. 여러분, 인생이 긴가요? 지금 한번 돌아보시면은 정말 금방 가는 거 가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뭡니까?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됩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살아요. 여러분, 우리가 가는 하나님 나라, 우리가 주님이 오셔서 가게 되는 하나님 나라는 우리 영혼이 가는 나라가 아니에요. 우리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요, 부활한 몸으로 가는 나라예요. 어? 부활이 있기 전까지는 우리의 영, 영이 주님의 품에 있지만 주님이 재림하실 때는 그 영이 다 부활합니다. 부활한 몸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거예요. 그 나라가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돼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로운 겁니까? 지금 한 뼘밖에 안 되는 이 요 삶에다가 온 걸 투자하고 집중을 하는 게 이게 지혜로운 거예요? 아니면 저 나라를 향해서 사는 거 지혜로운 겁니까? 아직도 계산이 잘 안 되시나요? <laughs> 네. 여러분, 주님밖에 없습니다는 그 안에는 내가 사는 이 세, 지금 이 삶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내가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 살면서 하, 내가 막 내가 옳다고 네가 그렇다고 막 티격태격 싸우는 거, 그거보다 어떤 삶이 더, 더 아름다울까요? 주님은 어떻게 살라고 할까요? 용서하라, 화해하라. 그걸 더 원하시잖아요. 네. 어? 네. <laughs> 네. 여러분, 이 땅에서 살면서 막 그냥 재물을 이 땅에서 어떻게든 많이 모으려고 하는 게 지혜로운 건가요? 아니면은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창고에다가 쌓는 게 지혜로운 건가요? 예? 우리 지금 그 성지순례 가느라고 요즘 성지순례 팀들 그 카톡의 내용 중에 환전은 어떻게 하나요? 뭐 이런 거 갖고 <laughs> 지금, 지금 내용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지금 다른 나라로 갈 때 우리나라 돈을 다른 나라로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환전해야죠. 환전해야지 그 나라가 쓸 수 있어요. 그죠? 이 땅에서 아무리 싸, 내가 돈이 많아도 환전 안 하면은 거기 쓸 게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 이 나라에서 이 세상에 내가 사, 이 세상 살아가면서 여기서 내가 아무리 재물 쌓아놔도요, 아무 소용없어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환전은요, 내가 여기서 많이 쌓아놓은 대로 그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환전은 이 땅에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그 재물을 사용하면 그 사용한 것이 환전, 송금이 돼서 하늘나라에 쌓이는 거예요. 이 땅에서 여러분, 아 그래, 내 유산을 다 우리 자녀들에게 다 물려줬으니 이제 나는 모든 것을 다 뭐 자녀도 이웃이라고 보면 <laughs> 이웃에게 줬으니 나는 하늘에 상금 보화를 쌓았다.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들한테 남겨야 되는 유산은 믿음의 유산을 남기시면 돼요. 물질적인 유산은 오히려 자녀들에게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적당하게는 남겨주시면 좋아요. 그러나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늘나라에 환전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환전합니까? 베푸셔야 돼요. 베풀어야 됩니다. 많이 베푸고 적게 베푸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의 삶에서 베푸는 삶을 사는 것. 그게 하늘나라에 환전하는 겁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많은 거 쥐고 죽어도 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도 안 쌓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봐야 백 년 사는 삶이에요. 우리 저 영혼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삽니다. 백 년 사는 삶에 투자하는 게 지혜로워요? 영원히 사는 삶에 투자하는 게 지혜로워요? 예. 영원히 사는 삶에 투자하는 게 지혜로운 거 아닙니까? 예. 아, 여러분, 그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내 희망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라는 이 고백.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인생 굉장히 긴 것 같지만 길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세상 많은 거 소유하면은 모든 거 가진 것 같지만 정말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의지하면서 우리의 시선이 이 땅보다는 저 하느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고 이 땅의 재물보다는 저 영원 하나님 나라 창고에 쌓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내 희망은 오직 주님뿐입니다.